생명을 숨쉬게 하는 기관, 폐. 음식을 위로 보내는 기관, 식도. 숨쉬고 먹는 기능을 위협하는 폐암과 식도암.
폐암과 식도암은 흉부에 생기는 악성 종양입니다. 이 흉부암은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암입니다. 그러나 여러 과들이 같이 진단과 치료를 하는 다학제 접근함으로써 가장 좋은 치료 성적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암 사망률 1위는 폐암. 흡연을 많이 하는 남성이나 흡연을 적게 하는 여성 모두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안타까운 것은 초기 자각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폐암의 가장 흔한 증상은 기침인데요. 열이나 콧물 증세가 없는 기침, 객혈, 가슴 통증, 호흡곤란, 목이 쉬는 증상 등이 나타나면 폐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폐는 우리 몸의 좌우에 하나씩 있는데 오른쪽 폐는 상중 하엽으로 이루어져 있고 왼쪽 폐는 상하엽으로 나뉘는데요. 폐엽은 다시 폐구역으로 나뉩니다. 50대 이상, 음주와 흡연 경험이나 가족력이 있는 고위험군 경우 1년마다 저선량 흉부 CT 검사를 받는 것이 폐암 조기 발견에 도움이 되는데요. 폐암은 늦게 발견하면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빠르고 재발률도 높지만 조기 폐암, 즉 1기 A 환자의 경우는 수술 후 5년 생존율이 90%로 완치 가능성이 높습니다.
환자분은 크기가 거의 한 3cm 가까이 돼 있어요. 여기 보면 까맣게 있죠. 다행스럽게 환자분은 요게 국한이 돼 있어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수술로 최소 침습, 흉강경으로 내시경 수술해서 다 잘 잘라낼 수가 있어요. 고식적으로 폐를 많이 떼내는 것보다는 최소한의 폐를 떼음으로써 수술 후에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고령의 환자에서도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는 최소 절제 방법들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폐암 수술은 가슴을 길게 째는 개흉술 대신 최근엔 작은 구멍을 뚫는 흉강경 수술로 진행하는데요. 갈비뼈를 잘라내지 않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이나 후유증이 적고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 음식을 위로 보내는 통로에 발생하는 치명적인 질환 식도암. 식도암은 특히 남성을 위협하는 암으로 60, 70대가 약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음식물을 삼키기 어려운 증상이 생겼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때문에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한데요.
보시면은 울퉁불퉁하게 있어요. 암세포들이 이제 생긴 겁니다. 내시경에서 보시면 다행스럽게도 주변으로 이렇게 많이 퍼지거나 CT 촬영에서 보면은 임파선이 커지거나 그런 거는 현재는 없어요. 식도암은 한국인에서 매우 드문 악성 종양입니다. 최근에 위 내시경 등을 통해서 식도암이 조기에 진단이 되고 수술로서 좋은 치료 성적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식도암은 초기라도 식도 전체를 잘라내고 재건해야 하는데요. 가슴을 여는 대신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상처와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식도 재건을 위해 주로 위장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위장의 윗부분을 성형해 식도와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남은 식도에 연결한 후 절개 부위를 봉합해줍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협진을 통해 폐암과 식도암 치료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는 흉부외과 명의 문석환 교수.
폐암, 식도암, 악성 중피종은 치료하기가 매우 어려운 병입니다. 또한 수술 후에도 재발이 잘 되는 병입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5년 후에도 환자가 생존할 수 있고 또한 환자분하고 같이 하이파이브를 할 수 있는 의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탁월한 수술 실력과 남다른 노하우를 갖춘 폐암과 식도암의 명의 문석환 교수. 그는 오늘도 환자들에게 먹고 숨쉬는 평범한 일상의 행복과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